바로 여행지 스냅 사진 투어! 열네 시간 비행을 했거든요.
네. 제가 지금 조금 춥거든요.
속보습이 너무너무 간절한 때가 오잖아요. 전초 컨센이 진짜 딱이지 않나. 머니.
Oh, I like it.
여기는 회사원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입니다. 우리 채널에서 대박이 났던 컨텐츠 중에 하나가 회사원 사진 하나를 세 개의 사진 전문가들이 어떻게 보정할까 영상이 있었죠. 요게 잘 돼서 당연히 시리즈를 하고 싶었지만은 그러지 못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요 영상 하나를 만드는데 품이 너무 많이, 심지어 오래 걸렸거든요. 도저히 이 영상의 이 탄, 삼 탄을 준비할 엄두를 못 내고 있다가 코로나 is over, pandemic is over 선언되었죠. 그래서 조금 더 품이 덜 드는 기획으로 이런 걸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여행지 스냅 사진 투어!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이 다름 아닌 프랑스 파리입니다. 파리에 있는 현지 한인 스냅, 현지인 스냅, 저를 찍게 하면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스냅 사진이라는 거는 지난번에 썼던 그런 보정사진 받아보는 거랑은 또 다르게 여러 장소를 이동하면서 같이 이렇게 시간을 보는 약간의 투어 개념도 있잖아요. 작가님 예약은 출발하기 전에 다 맞춰놓은 상태인데요. 상호 일정상 한인 스냅은 낮 촬영으로, 현지인 스냅은 밤 촬영으로 진행하기로 잡아놨습니다. 여러분, 제가 파리까지 오는데 열네 시간 비행을 했거든요. 비행기에서 온 몸과 얼굴이 바짝바짝 말라버렸고, 와, 내가 한국에서 출발했을 때는 삼십 도였거든요, 낮 기온. 근데 딱 도착하니까 십오 도, 완전 추운 거예요. 잠바를 안 갖고 왔는데 솜잠바 샀어요. 이 쌀쌀한 날씨에서 제 피부 지켜주고 내일 있을 중요한 촬영, 화장을 잘 먹게 해줄 스킨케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씻고 나왔습니다. 미쳤다리! 너무 건조하다 건조해. 지금 바로 등장합시다. 연작 전초 컨센트레이트 투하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프랑스 화장품 회사의 대표님, 여성분이었어요. 그분이랑 만났는데 그분의 스킨케어 루틴을 좀 여쭤봤거든요. 그랬더니 물 세안을 나는 최소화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이 동네는 물이 세서 그런지 물 세안을 하면 할수록 피부가 건조해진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클렌징 워터로 닦아내는 거, 프랑스 브랜드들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물이 세서 그런 게 필요한 것이야, 이 동네 사람들은. 센물로 세수를 했더니 평소에 쓰던 폼크를 써도 훨씬 더 땡기고 건조한 거예요. 한국에 있을 때 아니면 피부가 컨디션 괜찮을 때는 사실 뭘 발라도 좋겠지만은 지금처럼 피부 컨디션이 난조를 겪을 때에는 기본에 충실해서 유수분 밸런스를 꽉 잡아줄 수 있는 극강의 보습 세럼 연작 전초 컨센트레이트가 필요한 것입니다. 제가 요거를 상반기 정산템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고 비채널에도 등장을 했을 거예요. 내돈내산으로 재구매를 다섯 병 이상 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악건성인 저한테는 이게 없으면 안 돼요 할 정도로 완전 충성템, 애정템인지라 지금 집에 쟁여두고 있는 것도 한 세 병 쟁여두고 있는 것 같아요. 전초 컨센트레이트를 사계절 내내 잘 쓰고 있지만은 여름에는 땀 많이 흘릴 땐 조금 양을 조절해서 사용한다든지 합니다. 지금 제가 겪고 있는 것처럼 갑자기 날씨가 쌀쌀해졌을 때는 속보습이 너무너무 간절한 때가 오잖아요. 그런 때는 뭐 연작 전초 컨센 이, 이거 짱입니다. 악건성인 제가 수분감을 제대로 주려면은 가벼운 세럼 바르고
그 다음에 중간 정도 세럼 바르고 또 조금 더 무거운 거 바른 다음에.
크림도 가벼운 거 무거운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 스킨케어가 몇 단계가 늘어나거든요. 근데 전초 컨센을 쓰면은 요거 하나로 충분히 속보습을 채워서 올려주니까 그러고서 자도 돼. 그럼 다음날 아침까지 살아있어. 건성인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자고 일어나서가 피부 제일 땡기거든요. 괜찮아. 스냅 사진 두 탕 뛸 거라서 피부를 제대로 잘 다져놔야 되는데 번거롭게 뭐 여러 가지 할 것 없이 연작 전초 컨센트레이트로 피부를 강철부대 상태로 만들어 놓고서는 사진 찍으러 가겠습니다. 전 지금 씻고 나왔고요. 오늘 한인 작가님한테 부탁드리는 낮 촬영 메이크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초 컨센트레이트부터 시작합니다. 이 전초 컨센트레이트가 피부 화장 잘먹의 어떤 열쇠인 거죠. 전 좀 듬뿍듬뿍 사용하거든요. 발림이 아주 야들야들하게 발려가지고 제가 또 너무 좋아합니다. 악조건의 석회수 세안에도 제 피부를 유수분 밸런스 맞춰서 살아남을 수 있게 맞춰주는 게 바로 연작 전초 컨센트레이트라는 거. 이거 하나만 발랐는데 벌써 약간 광이 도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얘를 사랑합니다. 연작 전초 컨센트레이트를 쓰면서 특히 좋았던 점이 뭐냐면은 스킨케어를 듬뿍듬뿍 쓰는 저한테는 한 번에 얼굴 한 판 다 하고 오히려 조금 남을 수도 있는 양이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쭉 뽑혀 나와가지고 은근 편리한 포인트였다. 피부 속부터 수분이 찬 느낌이라서 그런지 아주 표면도 매끌매끌해 보이고 이렇게 유수분 베이스를 잘 맞춰놓는 게 화잘먹의 시작이기도 하니까 아침부터 연작 전초 컨센트레이트로 피부를 강철 부대로 만들어 놓고서는 메이크업 시작할 거예요. 본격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면 오늘의 컨셉은 요즘 유행하는 올드머니 룩으로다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주얼리 광고에 나오는 것 같은 깔끔한데 결광, 윤광 느껴지는 색조는 조금 덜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잔! 샵에서 진짜 너무너무 많이 사랑한다는 연작의 베이스 프렙 요거 사용해줄게요. 요걸로 쫀쫀함을 꽉 잡아가지고 지속력과 밀착력을 좀 높이겠습니다. 베이스 프렙은 옛날에 미술시간 혹은 딩동댕 유치원 같은 데에서 종이접기 할 때 쓰는 그런 물풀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럼과 프라이머의 중간 같은 무색 투명한 제형인데 물풀 같은 역할을 해가지고 파운데이션을 쫙 잘 잡아준다고요. 꿀조합을 알려드리면은 컨센이랑 프렙 얘네 조합이 대박 화장 잘먹 조합입니다. 파데가 올라가는 게 달라요. 저는 요 프렙을 일 단계로 손으로 대충 이렇게 도포를 해놓고 스펀지로 두드려줍니다. 맨 스펀지로. 샵에서 스킨케어부터 시작을 해주시잖아요. 근데 샵에서 사용해주시는 스킨케어 제품 보면은 고기능성 제품은 일부러 사용 안 하죠. 샵에 가서 메이크업 받을 정도면은 진짜 중요한 날일 텐데 자극적인 성분들로 혹시라도 트러블이 불거지거나 뭐 그러면 안 되니까 기본에 충실한 제품들로 스킨케어를 해주시는데 피부에 수분감은 주면서 화장이 또 밀리면 안 되겠죠? 그런 때 쓰는 제품으로 전초 컨센이 진짜 딱이지 않나. 실제로 저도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고 이거 몇 병째야 몇 병째. 브러쉬 한 다음에 일반 퍼프로 여러분이 쿠션 올리듯이 이렇게 올리면은 피부 표현이 너무 매끈해.
음. 컨센으로 스킨케어를 해놓으면은 밑에서부터 광을 올려주니까 이런 윤광으로다가 이런 스팟들 가려줘야 또 올드 머니 느낌이 나겠죠? 컨실러 마쳤고 쉐딩으로 섀도우 베이스까지 깔아줍니다. prep까지 올려가지고 풀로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잡아놔버리니까 화장이 너무 잘 먹는다. 아니 아이섀도우까지 짝짝 달라붙을 건 또 뭐람? 색조가 많이 드러나진 않지만 그래도 할 건 다 한 그런 메이크업으로 완성시키기 위해서 조금 shimmery한 섀도우로 내추럴한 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색조감 많이 안 드러나는 그런 메이크업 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메이크업 완성했고요. 이제 머리하고 옷 갈아입겠습니다. 오늘 낮 촬영을 하러 가는 오오티디입니다. 어차피 바깥이 밝으니까 올검으로 입어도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올검으로 차려 입었습니다. 제가 여기 현지 왔더니 너무 추운 거예요. 시내에 있는 아무데나 달려 들어가가지고 뭐든 걸칠 거 있을까 하면서 보다가 요거 투피스를 발견해서 샀습니다. 육만 원? 뭐 그렇게 하는 세트입니다. 신발은 옛날 옛적에 사뒀던 스튜어트 와이츠먼 부츠이고요. 이번 낮 촬영은 한인 작가님한테 부탁을 드리는 건데요. 제가 옛날에 코로나 이전에 파리에 왔을 때도 스냅을 한번 찍었던 적이 있었던 메르시 스냅이라는 업체에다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예쁘게 사진 찍고 갈게요. 메르시 스냅 사진 작가님이랑 약속 장소인 파시 역 출구 앞에 와 있고요. 날이 춥네요. 두 시간 코스거든요. 근데 아마 여기에서 항상 찍으시는 그 루틴대로 찍을 것 같아요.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하신 대로 루틴대로 쭉 따라갈게요.
네네. 네네.
다만 제가 지금 조금 춥거든요.
네. 네. 어, 춥죠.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그래서 빨리 끝나면 빨리 집에 가고 싶습니다.
어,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여기 횡단보도에서 살짝 건너가는 장면 찍을 거예요.
네.
뭔가 당당한 느낌으로 걸어가시는 거 찍을 거고, 에펠탑 보이게 찍고 싶으시면 여기 멈춰서 그냥 제자리 걸음 하시면 되고요.
네. 네.
오, 네. 어, 완전. 네, 얼굴은 되게 잘 나오셨다. 피...
팔을 더 떼어야겠군요.
어, 네, 살짝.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잘 나온 거 많아서 <laughs> 네, 마음에 드신 사진 좀 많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원본 사진은 일주일 안에 메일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여러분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인스타 라이브를 급하게 켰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스냅 사진을 찍으러 갈 겁니다. 근데 옷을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여러분한테 옷 좀 골라달라고요. 참고로 오늘 메이크업 컨셉은 올드 머니예요. 자, 후보 일 번 머니, 요거에다가 가죽 치마, 인간 골드바. Oh no! 그건 쇼미더머니 아닌가요? 와, 올드머니가 아니야? 나 이거 오늘 파리 현지에서 쪼마카 산 건데 <laughs> 파리 특산품 산드로 제품이거든요. 아, 빨리 다음 거라고? 이 번 벨벳 자켓 같은 원피스 같은 바지입니다. 베스트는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예상했던 바지는 <laughs> 이런 게 아닌데. 이거를 한번 입어서 보여드릴게요. 입으면 여러분들이 내가 이걸 왜 샀는지 알게 될걸? 아니, 사람들이 이거 일본 진짜 입으면 진짜 얘가 빛을 발하거든요. 너무 예쁜데? 짠! 왔습니다. 아니, 아니에요? 이거 아니, 영 아니요? 왜, 왜 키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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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지? 스냅 사진 찍으면 반사는 잘 될 것 같아. 아, 여기 카메라맨 이렇게 보이겠다. 이 번 이건 진짜 예쁜데? 언니, 요상한 옷 대회도 열어보는 거 어때요? 나 이거 이쁜 옷 산 건데? 요상한 옷 산 거 아닌데? 방금 체크 셋업? 체크 셋업 입어주세요. 체크 셋업 입어보았습니다. 체크 셋업 너무 이쁘다. 체크 셋업으로 confirm 부탁드립니다. 왜? 그래요? 이뻐요? 이걸로 갑시다. 여러분의 집단지성으로 완성한 저녁에 촬영하는 현지 외국인 스냅 사진 의상입니다. 엊그제 미우미우 아울렛에서 산 셋업인데요. 요거 한 장밖에 안 남아가지고 요걸로 샀고요. 치마 사이즈는 사십이 사이즈인데 제가 걱정하는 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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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인데 여러분이 인스타 라이브로 그건 포토샵 됩니다 라고 정해주셨기 때문에 이거 입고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낮 스냅 사진 찍을 때랑 동일한 스튜어트 와이츠먼 부츠로 여러분이 결정해 주셨습니다. 머리는 샤넬 크런치, 제가 좋아하는 미우미우 드롭 귀걸이 하고 여기다 잠바 하나 걸쳐서 사진 찍을 때만 잠바 벗고 이렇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은 없어요.
To the other side to have uh, the sunset over the Eiffel Tower.
어. Mm-hmm.
It will be really beautiful light.
Okay. Great. And it's sixty minutes cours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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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kay.
Your other photo shoots before?
Yes. I'm a professional.
Okay, you know. Ah, okay.
I like it, natural things.
Uh, yes.
I checked your photos, so I like that natural vibe.
Okay. You, you want to see? Or
Yeah, oh, let me see that. Oh, I like that.
but this is the mood, right?
음, 이 삼촌은 spot을 옮길 때마다 포즈 지시가 아주 디테일합니다. 얼굴은 요 정도에서만 움직여줘. 어깨는 이 방향으로 해줘. 얼굴은 이 방향이 빛이 잘 나와 등등등. You're very detailed. <laughs> No, it's, it's good.
Too much? <laughs> In a good way? <laughs> Okay.
Yeah, it's a good.
Uh, can you put it your email?
Oh, I see.
Perfect.
See you in the YouTube, right?
Yeah.
Okay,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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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시 삼십 분에 끝이 났습니다. 딱 한 시간. 오케이, 마리. 집에 갑시다.
저는 한인 작가 스냅 사진, 현지 외국인 스냅 사진, 두 탕 스냅 사진을 띄고 돌아왔습니다. 힘들다리. <laughs> 지금부터 두 가지 스냅 사진의 경험 비교를 한번 해볼 텐데요. 먼저 한인 작가님은 어떻게 진행이 됐었냐면요. 제가 이천십구 년쯤 코로나 전에 파리에 왔을 때 마이리얼 트립이라는 여행 사이트가 있어요. 파리 이렇게 도시 찍어서 스냅 사진 촬영 뭐 이런 상품들이 쭉 있거든요. 거기에 걸려있는 프사들 이렇게 체크해보고 메르시 스냅이라는 업체가 화사하고 뽀샤시하고 밝은 느낌으로 사진을 많이 찍어주시는 것 같아서 오케이, 이 집이야 하고서 결정을 했었고요. 이번에 재차 파리에 방문해서 예약을 할 때는 공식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예약했었습니다. 당연히 한인 서비스다 보니까 소통이 빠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예약한 코스는요, 두 시간 코스였습니다. 메르시 스냅의 파리 상품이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직업상 어, 뭐 포즈 이렇게 어, 어, 이럴 수 있는 사람이라 가지고 아무래도 일반인 분들보다는 사진을 찍는 게 좀 더 빠르겠거니 싶었어요. 그래서 두 시간짜리 제일 짧은 시간으로 부탁을 드렸습니다. 사전에 찍고 싶은 느낌의 사진이 있으면 참고해가지고 찍어드릴게요 라든지, 이왕 여행지에 왔으니 배경 위주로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겠고, 저는 그중에서 인물 위주로 <laughs> 부탁드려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처음 코스는 그 유명한 인셉션 다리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곳곳에 이제 메르시 스냅에서 촬영하시는 스팟 스팟들이 있었어요. 포즈 포즈 이렇게 하면은 그때그때 작가님이 카메라 모니터로 이렇게 이렇게 찍혔는데 괜찮으실까요? 이렇게 확인해 주시더라고요. 이게 저는 참 좋았습니다. 특히나 저는 영상 전공자 아니겠습니까? 카메라 렌즈 통 크기만 봐도 어느 정도 화각이 나오고 저 사람이 날 어떻게 찍고 있고 이런 걸 다 압니다. 저처럼 이렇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어떤 느낌으로 찍고 있는지 잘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 바로바로 그 스팟에서 찍은 거 확인해 주시니까 이게 참 소소하지만 아주 중요한 사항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만난 메인 작가님은 파리 생활 십 년 차시랍니다. 맛집 추천이라든지 한국인 손님들이 좋아하는 스팟이라든지 이런 것도 얼마든지 알려주시고, 또한 여행 중에 어 요건 잘 모르겠다 소소한 질문들 있으면은 현지 생활 오래되신 이 작가님한테 이동하는 중에 여쭤볼 수도 있고 해가지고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길면 일주일 내로 원본들을 받아볼 수 있고 기본 열다섯 장 보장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한인 작가님과 찍은 사진 한번 보실까요? 뿅!
그 다음 현지 외국인 스냅을 예약하면은 어떤 경험을 할 수 있었는지, 제가 이전에도 외국에 나갈 때 현지의 외국인 스냅 사진을 찍었던 적이 종종 있었습니다. 에어비앤비에 검색을 할 때 숙소 말고 체험이라고 검색을 하면은요, 각 도시마다 여러 가지 투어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게 나오는데 스냅 사진 촬영 상품도 되게 많습니다. 제가 이번에 예약한 작가님은 자기 홈페이지를 만들어놔서 거기에서 포트폴리오도 볼 수 있고 상품 설명이라든지 미팅 포인트 뭐 그리고 그 외에 뭐 사진은 언제 받을 수 있고 등등등 이런 것도 다 써져 있었어요. 약속한 꽃집 앞에 딱 가니까 여기서부터 바로 촬영이 들어갑니다. 사람 없는 한적한 골목길 횡단보도에서 이제 걸어가는 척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분은 아무래도 저의 짬을 모르잖아요. 그래서인지 포징 지도를 아주 디테일하게 해주시더라고요. 여러분 그거 알아요? 여행지에서 한국 사람들이 사진 최고 잘 찍어주잖아요. 사진 잘 찍히는 것도 한국 사람들이 잘 찍힙니다. 외국인들 사진 찍는 거 보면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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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로 디테일하게 너의 다리는 요렇고 어깨는 요렇고 빛이 이쪽에서 들어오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라고 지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지도대로 이렇게 따라서 포징을 하니까 멋진 사진이 차차차 나왔다. 이분 스타일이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 촬영하고 나가지고 제일 처음에 한 번만 이런 느낌으로 찍히고 있어 하고 보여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되게 스피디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에펠탑 주변에서 찍다 보니까 한인 스냅 사진과 되게 비슷한 스팟들을 가는데 사진이라는 게 또 작가의 감성이 들어가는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 같은 스팟에 가더라도 다른 앵글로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완성컷은 저는 지금 아직 보지 못한 상태지만 이렇게 나왔습니다. 야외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스냅 사진 찍는데도 기초 스킨케어를 탄탄하게 하고 거기에다가 연작 prep까지 발라서인지 피부 화장이 무너지지도 않고 darkening도 없고 아주 잘 유지가 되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연작 전초 concentrate가 궁금하신 회사원A 시청자분들을 위한 너무나 기쁜 소식! 오늘부터 일주일간 특별 기획전이 진행됩니다. 전초 concentrate가 특별 할인된 가격! 거기다가 베이스 프렙 디럭스 선물까지 준비했다고 합니다. 연작 궁금하셨던 분들, 화잘먹 피부가 필요하신 분들, 지금부터 혹한기가 두려워지시는 악건성인 분들은 큰 할인 혜택이 제공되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꼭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확인해 주시고요. 저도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서 한 다섯 병 쟁여놓으려고 합니다. 그럼 바이!
I got this picture in my closet. It's gathering dust right now. And the edges have been folded once or twice.